한국의 전차 개발사는 지난 수십 년 동안 눈부신 기술적 도약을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한국은 다시 한번 세계의 시선을 압도하는 새로운 전차를 선보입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 체계가 아니라 미래 전장에서의 생존과 지배력, 그리고 한국 방위 산업의 비약적 성장을 상징하는 결정체입니다. 오늘 Royal Frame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 차세대 전차가 어떤 과정으로 태어났으며 어떤 기술적 진보를 이뤄냈는지, 그리고 왜 세계 각국이 이 전차에 큰 관심을 보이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형 주력 전차는 기존 K 투 흑표의 계보를 잇는 발전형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내부에서 바뀐 기술적 혁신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진보했습니다. 특히 새로운 복합장갑 설계, AI 기반 사격 통제 시스템, 전장 정보 공유 기술, 능동방어 시스템의 통합 수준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전차가 개발되기까지 한국 방위산업체들은 단순한 무기 제조가 아닌 미래형 전투 플랫폼의 구축을 목표로 했습니다. 기존 전차가 단독 전투 플랫폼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네트워크 중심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전장 허브 역할을 수행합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외형은 전통적인 전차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공격적이고 고급화된 면모를 보여줍니다. 차체 상부는 레이저 탐지기, 열영상 센서, 레이더 기반 표적 탐지 장치가 통합된 새로운 센서 모듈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삼백육십 도 방향에서 들어오는 위협을 실시간으로 탐지해 능동방어 시스템과 연동됩니다. 또한 차체 측면과 상부에는 모듈형 장갑 패널이 적용되어 전투 상황과 작전 환경에 따라 장갑 구성을 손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전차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엔진 역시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전차에는 고출력 하이브리드 디젤 파워팩이 탑재되어 기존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가속력과 기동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모드는 도심 전투나 야간 작전과 같은 상황에서 엔진 소음을 최소화하여 적에게 탐지될 확률을 줄여줍니다. 이 기술은 전투 상황에서 은밀성을 대폭 향상시키며 기존 전차들이 갖기 어려웠던 특성을 완성시킵니다. 이제 화력 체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차세대 전차는 백이십 밀리미터 급고성능 활강포를 기반으로 하며 차세대 스마트 탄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 탄약은 표적 접근 후 자동 분리되는 다중 관통 구조를 가지고 있어 복합 장갑을 가진 최신 전차에도 높은 관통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상향 사격각이 크게 확장되어 도심 지역의 고지대 표적이나 드론 같은 고고도 저속 목표물까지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차의 전통적 역할을 넘어 포병과 대공방어의 일부 기능까지 흡수한 진정한 multi-role 플랫폼으로 진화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전차에 탑재된 에이아이 기반 사격 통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표적 탐지부터 거리 계산, 탄도 예측까지 모든 과정을 자동화하여 승무원은 단지 사격 명령만 내리면 됩니다. 과거에는 사수와 포수가 협력해 목표를 조준해야 했지만 이제 전차 자체가 표적의 속도, 방향, 환경 조건 등을 분석해 최적의 사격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심지어 이동 중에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정지 후 사격이 기본이던 과거 전차 운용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방어 기술은 이 전차의 핵심 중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형 전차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는 능동방어 시스템을 기반으로 합니다. 전차 주변에서 날아오는 대전차 미사일, 로켓탄, 드론 등을 레이더가 실시간으로 탐지한 뒤 적의 공격을 요격하거나 회피 기동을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이 능동방어 시스템은 단순히 요격 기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위험 상황 패턴을 학습해 적의 공격 행동을 예측합니다. 예를 들어 대전차 미사일이 발사된 각도와 속도, 패턴을 분석해 다음 공격 위치를 미리 파악하고 포탑과 차체를 그 방향으로 자동 배치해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기술은 전장 데이터 링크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전차는 드론, 지휘 차량, 보병, 무인 정찰 차량 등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예를 들어 아군 드론이 적전차 부대의 위치를 포착하면 그 정보는 즉시 전장 네트워크를 통해 이 전차에도 전달됩니다. 그 결과 전차는 적이 보이지 않는 위치에서도 이미 표적 정보를 가지고 있으며 사격 명령만 내리면 됩니다. 전장의 모든 유닛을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로 묶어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는 이 기술은 미래 전장의 표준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승무원 환경 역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기존 전차 내부는 좁고 열악한 환경 때문에 승무원들이 긴 시간 동안 작전을 수행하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전차는 개방형 디지털 인터페이스, 충격 완화 시트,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등을 갖춰 승무원의 피로를 줄이고 효율을 높였습니다. 내부에는 헤드셋 기반 에이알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주변 전장 정보를 시야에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이를 통해 승무원은 포탑 외부를 직접 육안으로 확인하지 않아도 전차 주변의 상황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Programmable 자율주행 모드도 눈여겨볼 기술입니다. 이 전차는 일정한 루트나 작전 명령을 입력하면 스스로 지형을 분석하고 최적의 경로를 선택해 이동합니다. 자율주행 모드는 특히 위험 지역에서 승무원 생명보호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인공지능은 아군 차량과의 간격, 장애물 위치, 적 포격 예상 범위를 모두 고려해 최적의 작전 경로를 계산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형 전차가 해외에서도 주목받는 주요 이유는 균형 잡힌 설계에 있습니다. 어떤 국가의 전차는 화력만 강하고 방어력이 약한 경우도 있고, 어떤 전차는 방어력은 뛰어나지만 기동성이 부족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전차는 화력, 방어력, 기동성, 전자전 능력, 네트워크 전장 적용 등 모든 요소가 고르게 발전해 있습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성능은 다양한 지형과 작전 환경을 동시에 고려한 결과입니다. 산악 지형, 도시 지형, 사막, 동계 지형 등 전 세계 다양한 환경에서 운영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한국의 방위산업 기술은 이미 많은 국가에서 신뢰를 얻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차세대 전차는 한국이 세계 전차 시장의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 잡았다는 사실을 다시 증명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기술성, 유지비 효율성, 안정적인 공급망이 중요하게 평가됩니다. 한국은 이 세 가지 요소를 모두 충족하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 전차가 상징하는 기술적 성취는 단순히 군사력 강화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한국의 인공지능 기술, 복합 소재 기술, 전자 시스템, 광학 기술 등이 집약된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 전차의 등장 자체가 한국 과학 기술의 수준을 국제사회에 각인시키는 중요한 사건이 됩니다. 이 전차의 실적과 운용 경험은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 더 큰 영향력을 가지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 전차가 실제 전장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게 될지 생각해 봅시다. 미래 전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드론, 무인 차량, 전자전 시스템 등이 주도하는 새로운 양상의 전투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전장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전차는 단순한 장갑 차량이 아니라 전장의 중심에서 데이터를 조정하고 적을 탐지하고 아군에게 정보를 제공하며 동시에 직접적인 화력 지원까지 수행하는 전장 지휘 플랫폼이 됩니다. 특히 드론과의 통합 시스템은 전차의 시야를 무제한으로 확장시켜 지형 제약을 뛰어넘는 강력한 작전 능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미래 전쟁에서는 전자의 영역에서 승패가 갈립니다. 전자전 방해, 지피에스 교란, 사이버 공격 등이 사용되는 상황을 고려하면 전차 역시 강력한 전자방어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한국형 이천이십육 년 전차는 이러한 전자전 환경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신호 교란이나 적의 방해를 최소화합니다. 내부 시스템은 자체적인 보안 프로토콜을 활용해 외부 침입을 차단하고 네트워크가 공격받더라도 독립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이중 안전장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차 개발에 참여한 한국방위산업 연구진들은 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 기술로 전 세계 최고 수준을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의 증거이며 앞으로의 방위산업 발전을 이끌 기념비적인 작품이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이 전차는 이미 해외 군사 전문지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평가를 받고 있으며 유럽과 중동, 아시아 국가 중 여러 곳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Royal Frame에서는 단지 이 전차의 성능만 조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기술적 철학도 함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한국의 전차 개발 철학은 작전 환경에 적합한 최적의 전차를 만든다는 목표를 중심으로 합니다. 단순히 스펙 경쟁을 위한 무기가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 승리하기 위해 필요한 요소들을 균형 있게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이 철학은 수십 년간 한국군이 경험해온 다양한 지형과 전술 환경에서 비롯되었으며 지금의 전차에서도 그 흔적이 뚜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전차의 승무원 보호 기능을 강화한 것도 이 철학의 연장선입니다. 현대 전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병사의 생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 전차는 충격 흡수 구조, 내부 자동 소화 시스템, 생명 유지 장치, 독가스 감지 장비 등을 강화하여 승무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미래 전장의 위협이 미사일과 드론뿐 아니라 화학전자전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승무원 보호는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방위산업은 지속적으로 새로운 개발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차는 완전 자동화된 무인 플랫폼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으며 한국도 이미 그러한 미래형 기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전차는 그 중간 단계에 해당하며 유인과 무인의 경계를 자연스럽게 넘나들 수 있는 기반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전차가 보여주는 미래는 단순한 무기 경쟁이 아닙니다. 이는 한 나라가 기술로 어떤 영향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기술이 실제로 국제사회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세계는 지금 한국을 단순한 무기 생산국이 아니라 첨단 군사 플랫폼 개발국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Royal Frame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형 차세대 전차가 가진 기술적 특징과 의미를 깊이 있게 탐구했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전력 증강을 넘어 한국 기술의 진보와 방위산업의 자부심을 상징하는 역사적 이정표입니다. 앞으로 이 전차가 어떤 전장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게 될지, 그리고 어떻게 글로벌 시장에서 평가받을지는 시간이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한국은 이제 세계 어떤 나라와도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국가가 되었으며 이 전차는 그 증거라는 것입니다. Royal Frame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미래 기술 콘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